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 강화도령 수연당입니다.
네, 선생님. 물건을 잘못 들이면 정말 사람의 신변에 문제가 생길 수 있을까요?
그거 뭐 많이 뭐 내가 예전에도 한번 컨셉 잡아서 했었을 거야 아마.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면 동티동법이라면 인동법도 있고 물건으로 들어오는 동법도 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뭐 붙임이 나름이지만 그런 동법들이 되게 많거든. 뭐 예를 들어서 제일 무서운 게 뭐 목심동법 같은 거, 뭐 나무를 잘못 들어놨다, 뭐 아니면은 뭐 돌 같은 걸 갖다 놨다, 그런 동티동법이 많이 나지. 예.
그럼 물건을 그 방금 말씀하신 물건들을 안전하게 들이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?
첫째적으로 안 들어놓는 게 제일 좋은 거고. 그러니까 뭐 근데 뭐 살다 보니까 뭐 가구도 들어놓을 수 있고 뭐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는 어쩔 수 없이 들어오는 물건들이 많단 말이야. 그리고 뭐 중고 물품도 그렇고, 뭐 예를 들어서 뭐 언니가 쓴 옷도 그렇고, 뭐 중고 차를 사도 그렇고. 근데 이게 우리가 왜 동티동법이 나는 거냐면 그 전에 있던 사람이 어떻게 썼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동법이 나는 거거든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죽은 사람이 썼을 수도 있고, 아니면 거기 귀신이 묻은 물건일 수도 있고, 아니면 나무와 돌은 왜 그러냐면 무속으로 따지자면 우리가 돌한테 빌고 나무한테 빌잖아. 나무신한테 선왕한테 빌고 돌한테 빈단 말이야. 그래서 그걸 함부로 들고 오지 말라라고 하는 거거든. 근데 웬만하면 안 들고 오는 게 좋은데 꼭 갖고 와서 내가 이 물건을 써야 된다, 뭐 해야 된다 그러면은 예방과 비방을 해갖고 갖고 들어오는 게 좋지.
음, 손 없는 날에 물건을 들이면 안전하다는데 모든 물건이 그런가요?
왜 우리 뭐 선생님들이 그런 거 많이 하지? 뭐 새 물건 들어오면 뭐 화장실 하루 놔뒀다가 들어와라, 아니면 베란다에 놔뒀다가 들어와라, 뭐 그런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. 근데 그것도 무조건 100%는 아니야. 100%라고 볼 수는 없고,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거는 이 물건이 들어왔을 때 그렇게 했는데도 내가 몸으로 치고 집안에 안 좋은 일이 생기고 그럴 경우는 선생님들한테 내가 왜 이렇게 되는지, 그러니까 일반인들은 모르잖아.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예를 들어서 뭘 선물을 받았어. 근데 이게 동티나 동법이 났는지 이게 났는지 저게 났는지 모르잖아. 그 누구한테 물어봐야 되겠어? 선생님들한테 물어보는 수밖에 없어.
그렇죠.
그러니까 방법은 자기가 몸이 이상이 생기거나 아니면은 자꾸 안 좋은 일이 생긴다. 계속 겹쳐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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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좋은 일이 생긴다. 근데 내가 어디를 갔다 온 것 같고 어디서 뭔 물건을 사온 지 얼마 안 돼서 이런 일이 반복된다. 그런 거는 상담 받아보는 게 좋지.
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.